네, 오늘은 목포로 왔습니다. 아, 여기서 감성돔 낚시 아, 카, 카고 채비로 잡아보겠습니다. 근데 저희도 처음 해봐갖고 굉장히 지금 어리버리한데, 어, 저 갈매기 봐.
다 처음이야?
네, 한 마리라도 잡아서 회에다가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됐어. 그다음 이놈 들어. 아니, 놔둬, 놔둬. 그놈을 잡으면 안 돼.
<laughs> 오, good shot.
돌린다.
오, good shot. 우와, 첫수했다. 망둥어 회는 안 먹어요?
야, 이거 먹지?
<laughs> 초장을 안 챙겨왔네. 화이팅. 멀리 못 갑니다, 전. <laughs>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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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진짜?
어이, 고기 움직여. 느낌 났어.
어디서, 어디서? 오오오오오오! 우와! <laughs> 우와, 엄청 크다. 감생이네, 감, 감성돔.
잡았습니다. 아,
우와.
야, 아슬아슬하게 걸렸다 이게.
우와, 진짜 신기하다.
우와, 몇 센치야? 넌 몇 센치 먹을 수 있을까?
아, 그럼.
진짜?
응. 삼자 되는 것 같습니다. 삼자. 삼십. 아, 넘을 것 같아요? 선장님이 삼십 넘겠답니다. 오!
좋아, 좋아. 스타트 좋다.
어, 그만 가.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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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밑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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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대박이야.
올라갔다.
말도 안 돼.
이번 거 진짜 어찌 아니에요, 사장님?
아, 이게 무슨 오자야.
우와.
대박이다!
아,
네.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오, 또 잡았습니다.
아, 줄이 엉켜가지고 사장님이 땡겨서 잡았습니다.
<laughs> 맞아.
아,
오케이, 세 마리. <laughs> 아유, 너무 잘 잡았다, 배를.
대박이다!
진짜.
걸었어? 천천히 가봐. 같은 속. 어? 아, 이거 뭐야?
아, 완전!
있다, 있다, 뭐야?
아니, 이거는 아니잖아.
아,
감생이 맞긴 하네.
봐봐.
인생 첫 감성돔 아니야?
아, 맞아.
어, 잘 잡는다. 우리 가져갈 건 못 잡는다. 블루길 천재.
아! 나 물었어, 얘가.
같이 물어. 물고 뜯고 싸워 같이. 질 수 없다.
어딨어? 블루길 어딨어?
블랙이 방생.
방생.
잡은 거 맞아? 아니, 얘는 더 가벼운데?
아, 조그만 것들이 털털거려.
갔나봐.
아닌가?
갔나보다 그러면.
어, 무거운 것도 같아. 아닌가? 어, 아닌가? <laughs> 한 마리 다, 아, 광어!
<laughs> 왜 하는 거야?
어!
와, 너는
오, 뭐야 이거.
고등어 아니에요, 고등어?
전갱이, 전갱이.
전갱. 전갱이 이렇게 맛있어요, 전갱이.
전갱이 맞아야? 선생님?
사이즈 돼?
대세?
어, 씨알 좋다. 그거 사잖아.
대박이다. 오, 뭐야?
오!
너무요?
농어? 대박!
어, 아!
어?
네, 터졌어요.
아, 또 터졌어?
농어예요?
야, 씨알 대물이구만.
아,
아, 아깝다. 농어를 놓쳤네.
전갱이 아니야 또?
어, 전갱이다.
아,
여기 전갱이 별로 없거든요.
아.
아, 저희가 원래 이상한 거 잘 잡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야, 무거우면은 그렇게 빨리 안 감겨. 전갱이 아니면 조그만 거야, 아주 조그만 거.
쫓겨나던 블루길.
그마저도 버리고 갔어. 어.
나는 안 잡았어.
<laughs>
어, 뭐야?
어, 왜 힘을 쓰지?
뭐야, 뭐야? 오!
오, 뭐야! 와, 큰 거 잡은 것 같아.
오, 뭐야? 드랙, 드랙 살짝 풀려.
오!
풀려있어. 장대 같은데?
모르겠어. 아, 장대?
아닌가?
치우거라 어딨다.
아니야, 농어 같아.
아닌가? 오!
오!
잠깐만, 잠깐만.
농어다, 농어! 빠졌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안 빠졌어. 삼촌! <laughs> 모르겠어.
방어 아니야?
아, 뒤로 엄청 커.
됐어, 됐어.
응!
아까 씨알 좋다.
야!
우와! 우와!
와, 승희 또 한 방 했네.
완전 커. 대박 사건.
우와.
나 때문에.
손만 대고 있어.
응!
와, 엄청 크다, 근데.
야, 너 가는 데마다 사고 치냐.
몇 센치야, 이거? 육십?
어, 육자 그래.
<laughs>
아, 힘 장난 아니지.
와.
대박이다.
와. 여기가 김양식장이라 했나? 김양식장?
역시 탱탱.
오!
올.
붕장어다! <laughs>
아, 뭐 가지가지 다 잡어. 아,
근데 이거 방생 사이즈 아니야? 장어.
방생해줘야지.
응.
역시 붕장어.
니 왜 자꾸 민물고기만 잡아? 블루길 잡고 <laughs> 장어 잡고.
끼면서.
오, 야, 너 멋있다.
됐다.
자, 방생.
방생! 어, 내가 방금 살려준 건데?
아, 진짜 왜 나와 얘가.
방금 나온 건다.
아,
방금 잡은 거.
울지 마, 어지러워.
또 나왔네. <laughs> 역시 장어꾼들.
아, 진짜.
<laughs>
없다.
아니야, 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
있다, 있다, 있다. 어.
아, <laughs> 저요?
<laughs> 오! 와!
들어뽕. 자,
우와!
저랑 사진 찍어요?
그래야 효과 있지. 큰 건 삼촌이 다 잡네요.
야, 이거 나만 잡아서 어떡하냐, 니네.
괜찮아요.
아니, 사진은 내가 찍었으니까.
아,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바로 오잖아.
부럽다.
아, 열심히 해, 니네도. 다 그런 거야, 낚시란. 자식들아. 아, 따가워.
오, 다 그런 거예요.
낚시는 그런 거야, 삼촌. 어, 잡을 수 있나, 낚싯대? <laughs> 저 큰 거 아니야, 근데?
고기 있다.
있어? 대박. 잡으면 대박 아니야?
아, 찍어, 찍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laughs>
와,
낚싯대 어딨어?
돌리고 계셔.
어, 거셨어?
선생님 진짜 멋있다.
대박이다. <laughs> 삼촌 낚싯대 잘 잡아야지.
아.
고기 나갔어요?
아. <laughs>
어, 터키 아이스크림 같은데.
아, 그러네.
<laughs> 어?
<laughs> 터키 아이스. 아깝다. 완전 큰 거 아니야?
아, 진짜 아깝다. 삼촌이 채비 안 하고 있었으면 바로 건졌을 텐데.
야, 이 정도면 그래도 사이즈 있었을 텐데.
그치.
그렇네. 끌고 들어가고.
아, 지금 영상, 영상 찍을 기분이 아닙니다.
<laughs>
나중에 이따 저녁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뭐야.
예, 낚시는 다 마쳤습니다. 오늘 잡은 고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우리가 돔도 잡다니.
다 도모 삼촌이 잡았지.
그지.
뭐 감성돔, 숭어, 전갱이 요 정도 되겠습니다. 요거 가지고 들어가서 숙소 가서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요번에는 저희가 멀리 목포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어, 감성돔 일 일차는 감성돔, 이 일차는 예, 갈치 낚시 여행으로 왔습니다. 아, 오늘 일 일차 감성돔을 굉장히 걱정했는데 저희가 운 좋게 잡았습니다. 박수! 예, 그래서 감성돔 회센터 가서 조금, 예, 어느 정도 돈을 주고 사장님이 회 떠주시고, 예, 나머지는 저희가 매운탕도 같이 끓였습니다. 일단 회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먹자! 야, 우리가 돔을 먹는 날이 오다니.
진짜 궁금하다. 음,
와,
음.
일단 단맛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흐물흐물하지 않고 끝까지 씹히는 맛이 있네.
맞아.
맛있다.
근데 부드러워.
응.
음,
아, 좀 틀리긴 한 것 같습니다, 진짜.
맞아.
응. 맛있다.
와, 와.
어, 진짜 맛있다, 근데.
시우가 또 회를 좋아하잖아. 난리 났겠다, 너 오늘 혓바닥.
음, 음.
아,
한 마리 더 뜰 거야. <laughs>
음,
음.
진짜 맛있다.
막 혓바닥에서 막 그냥 잡아 당기는 그런 맛이다, 야, 진짜 이거.
진짜 달다. 음.
맞아요.
어, 야, 안 돼, 한잔 해야지. 오.
한잔 해야지.
사실 저희가 세 명 다 감성돔 처음 먹어봅니다.
맞아요. 자연산. 아, 자연산밖에 안 하겠구나. <laughs>
감, 감성돔. 양식도 있나? 양식 없어.
모르지, 우리가 뭐 그런 것까지 하나? 자, 짠!
짠.
야, 성공했다, 진짜 오늘. 어우.
고생하셨습니다.
아.
음.
근데 의외로 감성돔 회 못 드신 분들도 많지 않을까?
그죠.
우리가 삼촌도 못 먹어봤으니까.
엄청 귀하니까 이거.
아이, 안 돼. 한잔 해야지, 이거.
너무 맛있다.
어, 진짜 소주가 쩍쩍 붙는다. 쩍쩍 붙어, 진짜.
아.
어우.
낮에 먹어서 더 맛있다.
음.
<laughs> 제 생각에.
저희가 이걸 잡아서 지금 먹는 거지, 아, 못 잡았으면 지금 방파제나 어디 있었을 겁니다. 자, 짠!
그렇게 좀 해루질이 가깝지.
아.
아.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손이 안 떨어진다.
음. 회는 먹어봤으니까 그 다음에 매운탕 먹어보겠습니다. 이 회는 아껴 먹자고.
내 앞에 두면은 못 아끼실 텐데. <laughs> 야.
아, 그래도 오늘 또 승희는 승희더라.
아, 그럼요.
끝내 한 방을 하더라.
그 숭어 맞아, 숭어.
와.
아.
음.
그 숭어는 가져가야지. 음, 음.
할머니 할아버지.
그럼. 야, 그거 제압하기 힘든데.
진짜 와.
어.
<laughs> 왜 제 아빠는?
아, 제압하기 힘들지.
음.
맞다. 삼촌은 제가 못해서 떨겼지.
그렇지.
응.
저는 중간에 큰 그거 뭐 농어냐?
그러니까 너무
농어 놓쳤습니다.
농어가 그랬어. 음.
아,
도미도 한번 터지고.
시우도 상어 놓쳤잖아, 상어.
나?
응.
나는 낚시를 놓쳤지.
응.
<laughs> 아니 저기 이거. 음.
아, 낚싯대도 끌려갔잖아.
아 맞아.
아예 별일이 다 있었네 아주.
음.
아, 낚싯대 진짜 잊어버릴 뻔했어. 아.
와, 그 진짜 신기하긴 하더라 진짜.
아니 뭐가 푹 하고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아, 누가 돌을 던졌나? 난 그랬지. 내 낚싯대가 <laughs> 끌, 끌려가고 있어.
그거 잡았으면 대박이다.
그거 내가 아끼는 낚싯대인데.
그러니까 근데 그 선생님이 빨리 해주셨는데도
아.
응.
음.
음. 자, 그 매운탕은 어떤 맛인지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와.
음.
뭐라 그래야 될까 이게.
시원함.
빨간 사골의 맛?
음.
어, 그 정도로 깊습니다.
엄청 시원하다.
어우.
진짜 맛있다.
와.
어떻게 보면 깊은데 깔끔한.
음.
딱.
와. 저희가 끓인 게 아니라 그 회센터에서 양념장하고 야채하고 이렇게 어, 팔길래 가져와서 요리를 했는데, 아, 뭔가 부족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라면 스프를 넣습니다. 근데 라면 스프 맛이 전혀 안 나.
진짜 신라면 맛 하나도 안 나.
음.
하나도 안 나.
응.
맛있다.
와, 진짜 깊다 이거.
고기가
와. 솔직히 회가 맛있냐 매운탕이 맛있냐 하면은 아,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어, 진짜 둘 다 기가 막힙니다.
와,
진짜 목포까지 온 보람이 있습니다.
진짜.
진짜 대박이다.
와. 야, 매운탕에 한 잔 해지. 아, 국물 죽인다 진짜.
근데 국물 진짜 대박이다.
어.
바다의 향기가 난다. 아, 감성돔 오늘 본 것만 생각하면 솔직히 열 마리 넘지.
아, 그지.
어, 방송에는 아마 편집 때문에 다 안 나갈 텐데, 어, 정말 블루길 사이즈 계속 잡았습니다.
감성돔 열 마리?
아,
승희가 전문이었지 오늘은. 블루길 전문.
음, 블루길 전문.
이게 화가 나더라고, 계속.
음, 그래서 오늘은 내가 이 먹, 먹는 촬영 때 승희 좀 약 올리려고 그랬는데 그 순간에 숭어를 걸더라고. 쏙 들어갔잖아.
아 맞아 맞아.
최대현은 할 땐 누구야?
숭어죠. 어.
승희잖아.
아, 근데 감성돔이 훨씬 맛있지.
네. 승희는 그 전, 그 이거 뭐 잡으러 가자 하면은 다른 걸 큰 걸 잡아.
음.
향어도 그랬어.
어.
그러더니 회센터 갔잖아. 그 사장님이 떠주잖아.
음. 잘.
거기서 물어보는 거야. 숭어는 맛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장님이
어떻게 먹어요?
음.
지금 맛 없어요.
진짜?
<laughs> 겨, 겨울에, 응,
말려서 졸여 먹어야 된대.
음.
겨울에는 맛있고 지금 맛 없어요.
음.
다음번에도 어, 우리가 못 먹어봤던 거, 예, 먹어보지 못한 생선이나 뭐 이런 것들 잡아가지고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동기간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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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고 계시죠?
빡빡 담으라고, 잘 담으라고.
형님 군대 안 갔다 왔나?
그래야 우리 잡는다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착하게 살아라.
어디 남자들이 하지. 너무 부려먹은데 아침에.
네.
잠깐만.
제가 잘게요.